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짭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지? 점프. 아이고. 자, 회오리 잘하면 이걸 잘해. 크크. 자, 필살기 무기가 있지. 다시 황금으로 놓고, 그리고 여기 위에다 올려. 이러면은 엄청 쉬워. 그리고 올라가고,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하면 엄청 쉽지? 날개를 달았지. 그럴까봐. 이걸 성공했네. 회오리를 잘 하나봐. 용암 피하기 한번 해봐라, 크크. 누구세요? 어우, 느려. 드디어. 케케. 파이어 돼지. 그 다음 괴상한 미로 해봐. 자, 여기 가보겠습니다. 이쪽, 여기 아니래요. 근데 왜 여기에 왜 돼지들이 이렇게나 모였을까요? 여기 아님 크! 날개! 슈! 이거 뭐야? 아, 진짜. 여기 안에 뭐가 있길래 그러지? 어잉? 없네. 랄랄라 울랄라.